와, 다시 하노이로 왔는데 여기는 너무 더워요. 시작을 했던 바로 그 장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갔던 카페, 처음에 봤던 그 사거리 다시 돌아왔는데, 아, 아, 팍 덥네. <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Hello. I'm fine이 안 나온다. I'm fine. 아, it was good. <laughs> Can I check in? Yes. Yep. 되게 되게 친절해요. 아, 체크인을 조금 오 분, 십 분 있다 해준다고 하니까 지금 배고프니까 반미를 좀 먹어볼게요. 반미. 이 소세지인가? 소세지. 이 소세지가 나을까? 이 소세지가 나을까? 요게 낫겠지? 요 소세지로. 오케이, can I get a 반미 with, with, with this sausage?
Sausage.
Yeah.
Only sausage. Only sausage.
아, 오늘은 정말 아침에 그 버스 때문에 진짜, 아, 살짝 그, 살짝 좀 짜증이 많이 났어요. 감사합니다. With a Coke. Coke, 콜라. 음, 그, 딱 이거, 이거 원한 거야. 고수까지 먹자, 고수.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어 해주면 되게 좋아해. 감사합니다. 아, from Korea. 아, 소세지 괜찮네. 다 먹었습니다. 뷰락을 해봤자고. 네, 저는 지금 동쑤언 시장을 가려고 올드쿼터 쪽에서 이제 한 서너 블럭 올라가면 동쑤언 시장이 있거든요. 네, 거기 골목골목 중간중간을 좀 구경을 하면서 가보려고 하는데, 뒤에 좀 전에 저도 환전을 좀 더 하긴 했는데, 환전을 금은방에서 한다는 거, 그리고 아무 금은방이 아니라 money exchange라고 써있는 금은방에서 한다는 거, 그리고 아까 저도 좀 주워 들은 건데, 이렇게 귀금속 가게랑 시계 가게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굿즈 팔고 옷 팔고, 어, 물론 이제 카피 제품이잖아요. 그런 거 팔고. 이제 비에이씨라고 하는 저 금, 귀금속 가게는 어, 은을 파는 가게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Money exchange, 네, 써 있잖아요. 여기서는 환전이 가능한 어떤 그런 귀금속집이다. 은행에서는 시도를 안 해봤어요. 은행은 뭔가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은행은 안 들어가 보고, 저기서 조금 돈이 부족해서 저기서 살짝 환전을 오늘 하루 버틸 용돈하고 공항 갈 차비 요 정도를 환전을 했습니다. 티셔츠 이쁜데, 어. 폭탄, 맥주, 바베큐. 어.
아, 대단한 한국인들. 어. 아, 그리고 이제 확실히 동남아 지역이다 보니까 오후 시간, 이제 점심 시간부터 한 두세 시까지는 굉장히 덥잖아요. 네, 그 시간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붐비지 않아요. 어, 다들 이렇게 조금 상점에 있는 사람들도 널브러져 있고 누워 있고, 어, 대부분이 좀 누워 있고 선풍기 앞에 있고 뭐 이런 모습이 좀 많이 보였고요. 음, 그래요. 자, 요, 요 시장이 마음에 드는데 지도를 중간에 한번 어디까지 왔는지 살펴보고, 와, 장난감 가게다. 이건 여긴 진짜 저희 우리나라 동대문을 다 옮겨놓은 듯한 그런 모습이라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고, 이게 편의점이에요, 여러분. 이게 편의점. 음. 여기서 과... 아, 미안해요. 아, 눈치도 없이. 아, 여기 이런 류의 가게들이 곳곳에 있는데 편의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정식으로 컨비니는 제가 여기 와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 바버샵도 있네요. 어, 솔직히 미용실보다 바버샵이 좀 더 많이 보이는 뭐 그런, 그 정도의 느낌이었던 것 같고, 여기 이제 과자 골목에 왔는데, 어, 이쪽으로 나갔다가 들어오자. 여기 계속 똑같은 과자 가게니까 이쪽으로. 아, 마치 이제 분위기는 흡사 우리 동대문 남대문 시장 투어하고, 우리나라에도 뭐 길거리에서 이제 순댓국밥집도 팔고 뭐 리어카에서 떡볶이도 팔고 그러잖아요. 약간 그런 모습이 좀 상상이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흡연에 대해서 되게 관대하고, 음, 흡연을 권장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 아무런 터치를 하지 않는 그런 문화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카페에서, 어머, 개, 개 좀 때리지 마, 개 좀, 아우, 개 좀 때리지 마. 개를 때려. 어, 어쨌든 음, 흡연을 하는 거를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카페에서 담배를 폈거든요. 테이블 위에 전화기랑 재떨이, 삼촌들이 그랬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런 카페 가본 적은 없고요. 이제 사파에 갔었는데 되게 이제 거기는 오히려 더 여기보다 못 사는 동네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시골이고, 어, 관광 빼고는 이제 먹고 살 게 없는 뭐 그런 동네이다 보니까 되게 조금 이거보다도 좀 더 낙후된 그런 모습을 이제 봤었는데, 거기 애들이 막 이렇게 구찌 모자 쓰고 다니고, 예, 구찌 손가방 막 이런 거, 핸드백 이런 거 들고 다니는 모습 보고, 아, 신기하기도 하고, 어, 물욕이 있구나, 그런 거에 대한 수요가 자체적으로 있구나, 외국인 뿐만이 아니라 자체적으로도 그런 짝퉁 제품에 대한 어떤 이제 소비층이 형성이 돼 있구나, 이런 걸 이제 느꼈습니다. 아, 이쪽에 오니까 약간 지물포인가? 지물포? 어, 돗자리하고 장판 뭐 이런 거 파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아, 여기는 이제 포장재 파는구나. 약간 방산시장 느낌인데, 어? 방산시장? 아, 길을 건너서, 야, 이건 떡볶이야. 떡볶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떡볶이? 어, 해산물. 아, 여기서 먹어도 재밌겠다. 음, 세상 처음 보는 음식들이 이렇게 많지? 잘 먹네. 많이 먹어, 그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건 뭐지?
채?
Cái này là ba hàng bát thế này, bây giờ là thành năm hàng bát.
<laughs> 이것저것 믹스해서 시원한 그 수박화채 같은 건가 보다. 채.
Sao lại cái tỷ này ai anh anh cái gì?
와, 싸우고 있어 또. 승질 내고. 음, 여기도 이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음, 목소리 큰 아줌마 아저씨가 이기는, 어, 목소리가 커야 살아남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이제 무법지대 같은 느낌. 어이구. 네, 그런 느낌이 나고요. 뭐 양말 다양하네. 저 누워, 누워 있잖아, 저봐. 저기 다 누워 있다고 애들이. 누워서 뭐 하냐, 핸드폰 보고 있어요. 네. 핸드폰 보고 <laughs> 누워 있더라고. 자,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이제 동쑤언 시장인데 저쪽이 입구니까 입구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질라다, 고질라. 고질라하고 공룡. 어, 주라기 공원하고 고질라. 슈퍼맨은 없나? 어이, 장난감들. <laughs> 장난감 좋아. <laughs> 자, 여기 이제 영상과, 어, 블로그와 인터넷에서 보던 그 동쑤언 시장입니다. 저도 한번 와봤고요. 호안끼엠 호수에서부터 이렇게 쭉 지그재그로 한 블럭 한 블럭씩 가보지는 못했는데 대충 보면서 왔습니다. 자, 여기 안에는 또 뭐가 있는지 궁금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바로 선글라스 나와주고. 외국인 애들, 어, 얘 왜 이렇게 힙하지 얘? 와, 씨. 흑인은 그냥 쓰기만 해도 막 간지가 나는구나. 자, 들어와서 이쪽으로 들어가 보자. 아, 벌써부터 이 부담스러운 시선들 한 번씩 힐끔힐끔 쳐다보는 저, 나한테 말을 걸까 말까 하는 저 할머니들의 눈빛. 여기 참고로 도매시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반인들 한, 예, 그래서 일반인들한테는 많이 안 팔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귀금속 있고, 진짜 우리나라 방산시장하고 동대문 시장하고 남대문 시장하고 그냥 갖다 놓은, 어, 딱 그런 느낌이고. 얼마치야 이거 다? 얼마치일까? 이제 보통 이 고양이는 이제 우리 다 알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부처님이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고양이의 힘 갖고는 안 되고 부처님의 힘으로, 예, 부처님의 힘으로 장사를 도와주는, 저게 이제 고양이가 일본에서 이제 장사 도와주는 그런 이제 의미로 가게 문 앞에다 이렇게 두는 건데, 음, 핸드폰 액세서리. 아, 나는 이게 다 비슷비슷할 줄 알았는데 전혀 물건들이 다르네. 구경하는 제일 손톱도 있어? 어, 손톱도 팔고. 아, 이 집은 오늘 좀 쉬시나 보네. 화장품이다. 화장품. 야, 이걸, 야, 이, 이게 도매가 된단 말이야? 지금 이게 본사에서 받고 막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이런 약간 오픈마켓 같은 이런 데서 이제 살 수 있다면, 구두약, 구두약? 와, 볼펜 세트, 필기구, 노트북, 공책이에요. 노트북 컴퓨터 말고. 음, 텀블러, 까대기하고 남자들은 저기 삼삼오오 모여서 저 도박한다. 도박한다. 가, 가보자. 아, 장기네. 장기 두고 계시네.
여기가 덴덴타운인가요? 음. 보니까 막 뭘 하나 사고 싶은 막 그런 생각이 막 물욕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어? 어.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여기 넘어가면 안 돼. 너, 넌 할 수 있어. 너는 쓸데없는 돈을 안 쓸 수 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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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고 이제 그 사파 갔을 때 제일 궁금한 게 이거더라고. 애들이 여기다가 여기 구멍 하나 있잖아요. 여기다가 담배가루 같은 거를 뭉쳐서 넣고 담배처럼 피더라고요. 근데 한 번씩만 펴요. 요만큼 해서 호로록 해갖고 한 번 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싶은데 물어볼 사람이 없어. 어, 여기는 이제 가방집이 많고, 어우, 요거는 선글라스 집이네. 안경집인데 안경과 시계, 롤렉스, 롤렉스인가? <laughs> 저는 사실 남자치고 뭐 시계나 이런 귀금속 같은 거에 관심이 일도 없어갖고요. 시계를 집에 명품 시계가 한 두어 개 있긴 있는데 차고 다니지도 않고 손목이 아파요. 손목이 너무 아파서 못 차고 다녀요, 잘. 음, 아, 솔직히 나는 이 나무젓가락 이거 사고 싶다. 대나무로 만든 나무젓가락. 어, 저거는 좀 살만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지역에, 어, 이제 북쪽 지방이잖아요. 이렇게 실크를 좀 만들었다라고 해요. 실크. 아, 이거 딱 우리 엄마 좋아하는 것들인데 엄마 이거 사주면 좋아할까? 우리 어머니 사파에서 산 게 여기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한번 가격 물어보자. 이거 내가 샀거든, 사파에서.
Bom bảo anh em gì đấy?
Excuse me, how much is this?
Này bom bảo anh ơi.
twenty.
Đây nhá, đi qua đây rất tí nhá, đừng đừng nói nhá.
이만 동.
Nhớ chưa, mày xuống rồi đừng có lên gác ơi, nóng nhớ chưa?
음. 나 거기서 먹었네. 야, 요게, 요게 딱 마음에 드는데, 그지?
Đứng yên này nha.
How about this?
Làm gì có tiền nữa mà chả. Xin
Can you, can you see me? 아, 예쁘다. 이거 조각보 이거 하나하나 이거 다 따 해서 마, 바느질 한 거거든요. 우리 엄마 맨날 이러고 있는데. How much is it?
xin ban đồng.
십만. 음. <laughs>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네. 구십만. 더 주면 더 줬지 깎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이거 같은 이거는 이제 엄마 선물. 자, 젓가락, 젓가락 여기 있네. 음.
Bamboo.
Bamboo is good.
Coconut.
아, 코코넛.
Ừ.
아, 코코넛 살짝 묵직한.
Coconut seashell, coconut này.
어, 코코넛 살짝 묵직하네. 이거 아무것도 없는 게 낫겠지, 이거?
Ừ.
응? 이게 낫겠지?
Coconut.
어, 코코넛. How much is this?
Uh, sixty thousand đồng.
sixty.
sixty for all.
어.
sixty. sixty.
깎아주세요. 도망가는데? 깍, 깍 소리 알아들었어요. 식스티인지. I know, I know. Discount.
Sao rồi?
아, discount.
Tôi đi năm mươi.
아, 한 번만, 한 번만.
năm mươi nhá. Too much cheaper.
오십? 오케이. 오고 가는 discount 속에 싹 트는
Không ơi, tươi đây nào. Đồng.
오만 동, 십만 동.
십만 đồng. Đơn giản là 오만 đồng.
음, 오만 동.
Anh tổ.
<laughs> Cảm ơn.
Arigato.
어, cảm ơn, cảm ơn. ありがとう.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됐어, 이제 더 이상 사면 안 돼. 어. 참, 이 여기 와서 뭐 누굴 위해서 뭐 이렇게 뭐 조금씩 사가는 거 이제 사람들이 주변에 내가 이렇게 뭐 돌아다니는 걸 아니까 <laughs> 자꾸 뭘 부탁을 해. 아, 나 여기 지나갈 수 있을까? 어, 어, 틱, 틱톡? 여긴 틱톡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어, 여기 여자, 아, 여자 속옷 가게구나. 의심, 안 좋은 변태로 의심받겠다. 이거 나가야 되겠다. 큰일 나, 큰일 나, 요즘. 음, 조심해야지 돼. 어, 확실히 이제 서비스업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손님이 가도 핸드폰 보고 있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근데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워요. 우리나라는 이제 알바들 그렇게 하면 사장님한테 엄청 혼나잖아요. 음, 어, 시계, 시계, 시계. 롤렉스. 날도 더운데 속옷을 꼭 입어야 되나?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어, 내가, 내가 다 구경한 것 같다. 음, 일 층 그렇게 크지 않네. 그렇게 크지 않아. 어, 라이터. 휘황찬란하다. 어, 애플워치야? 이게 돼? 갤럭시 워치하고 애플워치가 있네? 저게 되는 거야? 저게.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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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이 대, 이거, 이거 뭐죠, 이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이 이 갈아낸 거잖아요. 이 도끼다시라고 하잖아요. 어른들이, 삼촌들이 막 그런 말 썼었단 말이에요. 예. <laughs> 뭐 하여튼 오래된 건물이다. 일단 이제 요걸 말하고 싶었고요. 가끔 길 가다가 보면은, 어, Made in 베트남이라고 해놓고, 어, 카피 제품들을 파는 경우가 있, 몇 번 봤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옷 공장이 처음에 이제 베트남에 많이 들어왔잖아요. 베트남에서 이제 생산된 그런 메이커 제품들, 브랜드 제품들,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나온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뭐 옷 만드는 기술은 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사서 입고 싶으면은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야, 여기 가운데 왔는데 여기 나름 좀 분위기 있네. 어, 여기 여성복도 팔고 있고. 아, 비단 가게다. 아, 뚜, 뚜안호아, 뚜안호아. 비단 가게, 원단 가게가 있네. 지금 이제 문 닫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도매시장이다 보니까 시간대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제 삼 층, 이제 아동복하고 뭐 스포츠 브랜드? 아, 브랜드가 아니지. 스포츠 옷들, 뭐 난닝구들, 러닝 셔츠들, 이런 거 팔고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laughs> 멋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제 동쑤언 시장을 한번 이제 탐방을 해봤고, 어, 기념품도 한두 개 샀습니다. 가격은 사실 뭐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요. 드라마틱하게 완전히 헐값도 아닌 것 같고, 적당히 눈치껏 그분들이 우리한테 부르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현지인하고 우리하고 애초부터 가격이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돈을 좀 더 많이 줬다 덜 줬다 이런 것들 뭐 그다지 조금 신경을 쓰지 말고 그냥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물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는 맞는데 상대적으로 써야 되는 기회비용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쓸데없는 교통비라든지 쓸데없는 음료수 값, 너무 덥다 보니까 음료수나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자주 먹게 되고요. 그리고 또 물도 안 줘요. 식당 가면 물 또 별도로 사 먹어야지 되고, 싼 듯한데 돈을 자꾸 써야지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자꾸 이제 조금 이거 뭐지? 어, 어. <laughs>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 사장님? 망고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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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된 거 얼마?
Ok.
얼마?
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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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Ờ, 오만 đồng.
오만 동?
Ờ, chip 오만 đồng, lấy 오만 đồng. À, anh try đi, try đi.
오만 동이면은 한 봉다리에 오만 동이면은 이천칠백 원.
Siêu 오만 đồng. 오만 đồng, chip 오만 đồng.
맛있네.
Đây là low sugar.
이거 하나에 오만 동.
오만 đồng.
사만 동.
Chip 오만 đồng.
응, 하나에 사만 동.
Đây này, nhìn đây này, mắt này. Chip 오만 đồng là có 오만 đồng rồi có săn làm.
원래 십오만 동인데 오만 동이라고.
Ok, chip 오만 đồng.
한 대 맞았어 지금. 이거 만동 깎은 five.
베트남.
Five. Discount please. Madam.
Sao rồi, không còn gì Number one rồi.
아, discount. 응? Discount.
Number one.
다섯 개니까 이십오만 동이 맞는 가격인데 그냥 그냥 좀 막 우기고 싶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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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깎아줘요.
네, 오케이.
아, Expensive.
Chip rồi, number one.
아, 그냥 쌩까. 하나만 더 줘 그럼. 하나 더 먹을래. Come on. 아, 장사 한두 번 하신 분이 아니야. 자, 이렇게 오늘은 동쑤언 시장, 아, 한번 물가도 한번 경험해보고 구경도 해보고, 어, 기념품 살 게 좀 있어서, 어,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이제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저 배낭 하나 딸랑 메고 왔는데 또 이렇게 되면 또 가방이 또 필요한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I used to get sad when you Get under my skin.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도 들고 갈 거 없으니까. 제가 캐리어가 아니잖아요. 배낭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어때요? 예, 좀 명품백스럽나? 어. <laughs> 이거 들고 공항 가는 거야.
But I guess I kinda grew out of dancing around it. Closed my door so you can't get in. Doing better than I've ever been.
갈게요.
I'm putting on my makeup, take another shot of all the good stuff.
Con ơi, từ từ xếp phòng. Okay, this is enough.
이나?
Yes. Uh, six, eight, nine, ten.
오케이.
It's difficult.
Difficult. 다 돈 다 털고 요거 네 장 남았어요. 이천, 천, 천, 천 해서 오천. 계산이 안 돼. Empty.
Empty.
Empty my wallet. 아, 가진 지폐를 싹 다 털었어요.
Shining when I wake up, I, I,
Hey, bye bye. See ya.
Bye bye, see you.
See ya at the Korea.
Mm, see you on Korean.
Okay. Bye bye. Thank you. 구독자 한 명 늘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I, out here talking, forgetting you like nobody is watching. Good at moving on, yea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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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o you tryna
자, 이거 타고 왔어요. 아, 근데 무슨 전쟁 났어?
knock me down.
자, 짐 붙였고 boarding pass 받았고.
You're losing sleep, tryna bring me down, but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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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 it off.